우리는 살면서 끊임없이 더 가지려 합니다. 더 좋은 집, 더 많은 돈, 더 큰 자리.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욕심은 채울 수 없는 바다와 같다고요. 가득 채운 것 같아도 곧 비어버리고 얻으면 또 다른 욕심이 생깁니다. 그리고 그 욕심 때문에 마음이 늘 불안하고 괴로워집니다. 욕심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겠지만 조금만 덜어낼 수는 있습니다. 오늘 필요한 만큼만 갖는 연습을 해보세요. 꼭 사야 할 것만 사고, 꼭 가져야 할 것만 갖고, 꼭 해야 할 말만 하고, 무엇이든 넘치면 흘러넘쳐서 나도 힘들고 남도 다치게 합니다. 그릇이 넘치지 않도록 적당히 덜어내는 마음이 필요합니다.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할 때 욕심은 조금씩 힘을 잃습니다. 지금 이 순간 숨을 쉬고 있는 것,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는 것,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있는 것, 이 소중한 것들을 알아차려 보세요. 욕심을 내려놓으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. 마음이 가벼우면 얼굴에도 말에도 부드러움이 스며듭니다. 결국 나를 편하게 하고 내 주변도 편하게 만듭니다. 오늘 하루 더 가지려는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해 보세요. 그것이 곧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.